특히 돈가스 같은 경우는. 네, 안녕하세요, 노이비입니다. 저는 지금 대전 롯데백화점에 있는 대전 슈퍼차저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지금 캠핑을 갔다가 오는 길이에요. 그래서 지금 대전에서 슈퍼차저 충전을 하고 캠핑지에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데, 돌아오면 생각을 하겠죠. 아, 이 대전 슈퍼차저는 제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 만한 가치가 있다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그러냐, 여기에는 성심당이 <laughs> 대전 성심당이 백화점 1층에 있어요. 심지어 제가 봤더니 백화점 1층에 있는데 휴무일에도 성심당은 따로 영업을 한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써있더라고요. 거기다가 이 빵이 또 겁나 맛있어요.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제가 그래서 또 가는 겁니다. 예, 아. 네, 이제 거의 다 왔는데요. 네, 그래서 큰 길 쪽으로 이제 가다 보면 이 롯데백화점이 오른쪽에 있고요. 네, 롯데로 막 써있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오른쪽으로 가면 주차장이 있는데, 성심당 보이죠? 이렇게 휴일에도 바깥에서 엽니다. 바깥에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성심당이. 성심당 찍었나요?
네.
아, 네. 그리고 여기 주차장이 아래 위로 두 개가 있는데 별관 주차장이잖아요. 여기도 열어놨을 때가 있는데 저번 여기 열어놨었거든요. 네, 지금 지하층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일로 갑니다. 네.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들어가다 보면 바로 제가 지금 캠핑 갔다 오는 길에서 굉장히 꾀죄죄한데요. 아까 그 꾀죄죄한 얼굴 죄송합니다. 네. 생각나는 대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쭉 가면은 일단 직진을 하면 지하 3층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여기서 되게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이 주차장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주차장 구조가 조금 신기해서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꺾잖아요. 왼쪽으로 꺾는데 지하 3층에 갔다가 4층 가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여기 보이시죠? 지하 3층, 지하 4층, 지하 5층까지 쭉 내려가면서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하 4층으로 안 빠지면 큰일 납니다. 얼마나 큰일 나겠네요. 어쨌든 큰일 나요. 그래서 내려가서 여기 지하 4층에서 들어가야 되는데 막아놨어. 왜 막아놨지? 왜 막아놓으면 안 되는데? 저기요! 사장님! 저기요! 네, 보시다시피 처음 오다가 아무 생각 없이 갔다가 이렇게 지하층으로 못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된다는 점. 네, 좋은.
네, 감사합니다 말씀 못 드렸네요. 네. 또 그리고 슈퍼차저 이게 가면 되는데 이게 길이 조금 이제 복잡해요. 네, 그래서 저도 그때 처음 갔을 때는 조금 긴장했었는데 화살표가 잘 돼 있습니다. 화살표 보이시죠? 화살표대로 해서 또 꺾고, 근데 길이 좁아요. 조심하셔야 돼요. 충전하다가 긁으면 안 되겠죠. 갔다가 또 여기서 꺾어야 돼요. 왼쪽으로 바로. 네, 그 다음에 또 오른쪽으로 꺾어야 돼요. 이게 유일한 길이에요, 여기가. 오른쪽 꺾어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왼쪽으로 꺾어야 돼요. 아, 이거 장난 아니죠, 여러분? 네, 장난 아니죠? 충전하기 힘들죠? 네, 긴장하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보시면은 앞에 슈퍼차저가 있고요. 꽤 많이 있어요, 슈퍼차저가. 다 V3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고요. Destination 차저도 3개인가 있습니다. 네, destination 차저는 4개가 있네요. 4개. 어우, 좋네요. 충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앞에 좀 해주세요. 저기. 자, 충전한 상태에서 오른쪽 앞을 보시면 저기 보이는 저기가 엘리베이터예요. 저기 손가락 좀, 손가락 좀 이렇게. 네, 네, 저기에요, 저기. 네, 저기가 <laughs> 엘리베이터입니다. 네. 저기에서 1층으로 가면 바로 성심당이 바로 연결돼 있어요. 가보죠. 그리고 엘리베이터 나오면 바로 성심당. 말이 안 돼요, 진짜. 진짜 말이 안 되는 가격이에요. 특히 이 부분은 진짜 가격이 말이 안 돼요. 이거 지금 사진 나올 줄 30cm, 30cm. 가격 봐. 이거 맛있었는데 품절됐네요. 예, 지난번에 먹었는데. 그러네, 비건도 있네요. 진짜 빵 종류가 다양하다. 뭔가 동네 제과점 옛날 그 제과점부터 시작해서 스케일 장난 아니야. 아, 또 놀이동산도 아니고 또 줄이. 심지어 여기에 카페도 있는데 이게는 오븐 스토리라고 지하 1층인데 성심당에서 하는 거예요. 가격 진짜 좋죠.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와, 진짜 이거 말이 안 돼. 이거 예술이야. 이게 치킨가스 오믈렛. 와, 씨. 여러분, 이게 진짜 4,900원짜리 돈가스예요. 두께를 보세요. 와, 씨. 전형적인 미트 스파게티네요. 네, 이제 충전을 마치고 이제 집에 돌아가야죠. 대전 수차를 굳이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일단은 V3라서 여행지에 잠깐 들렸을 때 충전하기도 속도가 빠르죠. V3가 얼마나 충전 속도가 빠른지는 저의 다른 영상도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는 화장실이 급할 때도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또 좋은 게 화장실이 깨끗합니다. 좋죠? 네. 그리고 destination 차저도 4대나 있고 슈퍼차저도 6대나 있는데 부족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영상을 만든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성심당 때문인데요. 대전의 성심당 때문에 굳이 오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성심당 본점 뭐 찾아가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 롯데백화점에 있는 성심당이 본점만큼이나 스케일도 크고 그 다음에 없는 빵이 없습니다. 저는 무슨 백화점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빵백화점. 뭐 전국에 있는 모든 빵을 다 모아놓은 것 같아요. 주로 이제 그 튀김소보루가 여기서 가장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튀김소보루는 그냥 여기서 맛이 없는 빵이 없었습니다. 특히 돈가스 같은 경우는 스프를 안 준 게 좀 아쉽긴 하지만 4,900원이기 때문에 더 이상 토를 달 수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훌륭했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충전과 커피도 마실 수 있고 빵도 먹을 수 있는 이 놀라운 슈퍼차저를 제가 여러분들께 아무 후원도 받지 않고 소개시켜드리는 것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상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드리고자 노력하는 노이비였습니다. 끝!
슈퍼차저 덕분에 성심당에 나오네.
아, 그러게. 대전에 올 이유가 없었는데, 그지? 방금 여행에서.